예, 저는 워드빌더 대표 정훈식입니다. 부산에 있는 봉생기념병원의 영상의학과 전문의로 근무도 하고 있습니다. 워드빌더는 2024년 창업중심대학 예비창업자 과정을 통해 창업을 했습니다. 마니 애니팍스라는 앱으로서 차트 기록, 의무 기록이라고 하는데요. 차트 기록을 빠르고 정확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개별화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의료인이라면 모두가 해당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의료인이라면 의사, 간호사 모두 포함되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영상의학과 전문의로 있다 보니 첫 번째는 영상의학과 의사들에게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의료인의 업무 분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너무 많은 업무를 하다 보니 평소대로 업무를 하다 보면 제대로 일을 다 마치지 못하게 되는 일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제 이 앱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런 아이디어가 생겼을 때 이것을 실제로 구현해주는 앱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기존에 있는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앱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서 써보니까 너무 좋고 효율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혼자서 쓰기에는 너무 아깝고 이걸 다른 사람들에게도 배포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부정적인 요소가 있는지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걸 배포할 때 다른 사람들의 특허를 침해할지 모르니까 혹시 이 기술이 다른 데 있는지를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 특허를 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특허를 출원해가지고 진행하는데 보니까 다른 프로그램들과 차별이 확실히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리고 2023년 말에 특허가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예비 창업자 과정, 그리고 그 창업중심대학, 예창패하고 창업중심대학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되었고 창업중심대학에 선정이 되어서 그 과정을 통해서 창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제가 우리 학교 고등학교에서 항상 교훈이 있었습니다. 학훈, 교훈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뭔가를 베풀고 기여해라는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 쓴다는 것과 또 주변 사람들을 같이 쓴다는 것, 그것이 굉장히 의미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지금까지 국가와 조직에 받았던 보호가 있지 않습니까? 의사니까. 그리고 그 어떤 이 일을 하면서 소명의식이 있었는데 이게 개인 환자 한 명 한 명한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시스템을 개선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진료를 볼 때 요즘 의사들은 차트를 컴퓨터로 치기 때문에 환자 얼굴을 안 보고 컴퓨터를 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예입니다. 너무 많은 환자를 봐야 되니까 그 환자를 보고 컴퓨터에 입력을 해야 되는데 그 시간이 부족하니까 들으면서 귀로 듣고 컴퓨터 치기만 하거든요. 이게 의료의 질적 개선, 저하를 일으킵니다. 판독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사진을 보고 그 사진 판독을 해야 되는데 이제 판독 시간이 부족한 겁니다. 사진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개선하는 방법은 뭐냐면 어차피 이 환자가 많고 그 시간이 부족한 건 사실인데 입력 시간을 줄일 수 있다면 환자 얼굴 한 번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좀 더 많이 사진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개선하는 데 조금이나 도움이 될까 싶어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업무를 개선하기 위해서, 바쁜 업무를 개선하기 위해서 이 앱을 개발하고 개인적으로 쓰다가 창업을 하고 나니까 그런 정도를 벗어난 일이 업무가 굉장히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업무를 개선하기 위해서 했는데 업무가 더 많아지다 보니까 시간적으로 부족하게 되고 그 본업도 충실해야 되기 때문에 주로 저녁 시간, 주말을 이용하기 때문에 계속 쉼없이 일을 해야 되고 그리고 굉장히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질적 완성도가 조금 미흡하다는 점에서 조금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이 일도 좀 효율성을 좀 갖춰지고 있어서 좀 더 적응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의사와 의사, 의사와 환자 간의 소통을 하는 도구가 되고 싶습니다. 즉, 의사가 자기가 잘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컨텐츠. 그래서 내가 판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판독하니까 너무 좋더라고 했는 것이 있다면 공유를 해서 서로 그것을 다운받고 줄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공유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의사와 의사 간의 정보 교환의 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는 진료실에서 들어오기 전에 대기실에서 자기 증상을 클릭을 해서 그 데이터가 바로 진료실로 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우리는 말로 하는 소통이 아니라 자기의 증상과 관련된 정보, 또 의무 기록을 위해서 필요한 정보, 이런 정보들을 앱을 통해서 전달함으로써 그것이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게 차트에 입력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이 뭐 때문에 필요하냐면 좋은 기록은 좋은 진료의 결과입니다. 즉, 좋은 진료를 하게 되면 좋은 의무 기록이 나오겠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의료가 표준화되고 의료의 질이 아무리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것이 그런 것이 도움이 되게 하는 것이 이제 저희 앱의 목표입니다. 처음에는 아이디어 차원이었습니다. 그냥 이런 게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아이디어가 행동을 하면서 구체적으로 특허가 되고 또 특허를 받았으니까 이것을 한번 정말 본격적으로 개발해 볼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창업 아이템이 되고, 이 창업 아이템을 가지고 또 국가 지원 사업을 통해서 프로그램이 개발되고 완성되고 또 주변 사람들이 쓰는 걸 보면서 이렇게 아이디어가 실제 서비스까지 이어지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보람되고 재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창업이란 것은 저는 원래 한 30년간 지금도 그렇지만 근로자로서 일을 하고 있고 직원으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창업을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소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창업이 얼마나 힘들지는 정확하게는 몰라도 힘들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하게 훌륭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분들한테 어차피 이 길을 갈 때는 옆에서 응원을 많이 해줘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파이팅 이렇게 해주고 싶습니다. 이 앱을 필요성을 누구나 느끼기 때문에 동료들도 잘 만들어서 좀 해봐라는 것도 있었고, 그래서 개인 투자도 해주셨고요, 그분들이. 그리고 가족들도 제가 스트레스 받고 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까? 그게 표정으로 안 드러낼 수 없는데, 그래도 아빠 뭐 남편이 그러려니 하면서 옆에서 그래도 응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꼭 창업뿐만 아니고 일반 직장생활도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창업 분야에서 저는 성공이라고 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의 성공이라고 할까? 지금까지 결과의 마무리를 생각해 본다면 일단 강한 동기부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동기부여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매일매일 일을 해낼 수 있는 지속적인 노력, 습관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동기부여와 습관으로 나눠 본다면 일을 처음에 시작할 때는 되게 호기롭게 시작하고 정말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일일 것 같이 시작했습니다. 근데 일에 지치다 보면 그 사람들이 이거 과연 쓸까에 대한 스스로에게 물음이 오고 그리고 긴 시간이기 때문에 되게 피곤합니다. 일도 하고 이것도 하고 그리고 생각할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회의가 들고 하기 싫어지고 점점점 이렇게 뭔가 처음에 시작했던 것이 부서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럴 때 강한 동기부여와 습관만 있다면 곧 회복해서 다시 정비해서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창업을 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까지 경험만 생각하면 저는 창업이 마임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를 뭔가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걸 표현할 길이 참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마임처럼 행동으로 표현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구체화시켜야 되니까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뜻을 대충은 알지만 세세하게 모르기 때문에 공감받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외롭습니다. 마임하는 사람들도 대화로 소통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이해하는 소수의 사람들은 웃고 하겠지만 이해 못하는 분들은 또 뭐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창업은 대부분 다 이해를 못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노력, 이해받지 않더라도 끊임없이 뭔가를 표현해서 결국은 사람들 이해시켜야 되는 것이 마임이고 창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